예, 오늘 황철상황 버섯을 따라왔습니다. 고산인데 산세 좋고 그런데 황철상이 참 멋지게 멋지게 자라고 있네요. 자, 때깔도 좋고 멋집니다. 황금색입니다. 황금색. 예, 사이즈도 많이 큽니다. 제법 큽니다. 자, 황철상. 황철상황이 아주 멋집니다. 줄을 섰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황철상. 대물입니다. 대물. 대물. 사이즈도 좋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사이즈가 아주 good입니다. 약성 좋습니다. 황철상황, 황철상황입니다. 황철상황. 자, 아주 멋집니다. 항암작용이 좋다고 하지요. 뽕나무 버섯 다음으로 좋다는 황철상황 버섯입니다.